차 어디 있음?
아, 여기 있음, 여기 있음, 여기 있음.
몰라.
아휴.
어, 두 판만 더 하고, 마- 마크 하자.
불자 불자 이거 네가 운전해. 버기 내가 탈게.
오케이.
양보라, 두 판만 더 하고, 나 밥 먹고 온 다음 두 판만 더 하고, 배그 하자. 아, 마크 하자.
오오오.
음. 왜 쟤 언제 왔어?
어.
왜 안 타?
나?
내 친구 나왔어.
나 방금 전에,
그래? 나 여기서 밥 먹어도 되냐?
상관없어. 난 게임 안 하거든.
상관없다.
상관없어?
음.
아니, 애들.
아, 내 할 바 아니야.
상관없다.
우리가 잠깐만이라고 할 때 딱 숟가락 멈추면 돼.
어.
<laughs> 아니 근데 물어보지 말고 먹을 거면 그냥 먹어.
고구마라서 그렇게.
아, 양, 아니, 맞아, 띵돌아.
아니, 너네 막 저번에 막 내가 먹을.
신경 쓰이면 마이크를 끄던가.
응.
띵돌아. 내일 천 원 내놔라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내일 천 원 내놔라.
어? 양보라 그거 알아?
미친놈, 가져가 버리네.
이거 연료 없어.
어? 야, 말하지, 야.
저 새끼 연료 전료 없는 어, 연료 없는 거 알고 이거 타라 했던 거 같아.
어, 아니 그거 모르면 진짜. 야 잠깐만, 그럼 빨리 와. 나한테 빨리 와.
아 근데 거의 다 왔어.
뭐야 너, 뭐야 나보다 더 빠르잖아.
근데 아까 밥 먹으러 간다 했
야, 우리 내리막길, 야, 내리막길에는 천천히 그냥 달려.
나 방금 버기 말고 차 하나 발견해갖고.
알았어.
어?
야 근데 페카던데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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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, 잠깐만.
야, 차가 좀 불안한데? 야, 그것도 레드 존이야.
아 근데 레드 존 더 에반데?
아 레드 존 이거 안 맞아. 아 씨.
차 왜 이래?
몰라.
<laughs> 차가 막 요동치는데?
야, 여기서, 여기, 여기, 여기서 멈춰, 여기서 멈춰.
오오오. 아예 건물 들어가야 되는데.
아 빨간 피 나구나.
으, 아이.
<laughs> 오.
오, 개 무서워. <laughs> 존나 무서워.
힘이 안 맞는데.
아!
야 차 터졌어. 이거 차 터졌어.
저 피네 형.
이거 뭐야? 야 이거 차 터졌어.
피네 오빠, 피네 오빠.
살려주세요.
야 차 터졌어.
살려주세요.
야 이거 차 터졌어. 미팅.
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
뭐야 여, 여기서 살릴 수 있냐? 우와.
일단, 일단 내가 말했지.
살려주세요. <laughs> 구급상자 하나도 없는데.
땡겨가 준대.
나 붕대 열 개밖에 없는데.
아니 뭐야.
아이, 아이.
뭐지? 왜 이렇게 귀찮아?
나 붕대 열 개밖에 없.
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나, 나 있어.
야, 또 레드 존인데요.
어?
괜찮아 안 맞아.
그것도 정가운데야, 얘들아.
또래 거의 또래오래인데 이거.
얘 정가운데야. 정가운데.
노래오래.
<laughs> 이거 차 타고 빨리 가자 이거.
어, 어.
거의 또래오래 수준인데.
네, 저, 저 파밍 중인데.
야, 리스월드 안 열려있는데 나만 그러냐?
버려 버려 얘 버려.
그거,
그거 주소 바뀌었어. 야, 또 레드 존이야. 야, 빨리 가.
아!
아!
야, 내 앞에 있어.
아!
야, 스포츠 있는데.
<laughs>
야, 내 앞에 사라지고, 오!
아 전화.
오! 어?
야 녹화 종료.